안녕하세요. 엔하이픈의 리더 정원입니다. 화이팅!
어우, 보조개가 너무 예쁜데요?
야,
보조개 콕 들어가 있네요. 네.
감사합니다.
좋아요.
네.
아, 웃는 게 굉장히 이쁘시네요.
나랑 동갑.
아, 귀여워.
자연갈색이에요?
네. 눈이 원래 좀 이런 편입니다.
와우.
오.
이쁘다. 근데 제이님 이거 코 상처 너무 이쁘다.
아, 진짜 상처예요?
아니, 진짜 상처입니다. 네.
아우.
완전 어렸을 때 난 상처인데.
너무 너무
영화처럼 났는데.
여긴 잘 안 보이네.
너무 좋은데?
이거
잘 안 보여.
나오나?
하면서 보이나?
네.
조금
아, 조금 보이긴
화면은 잘 안 보여.
나오네.
하는데, 아, 좋다.
우리 무슨 안대 얘기하다가 어쩌다 여기까지 왔어요.
오. 그러니까 아, 야, 얼굴.
지금 이렇게 그냥 얘기하시면 돼요.
네, 좋아요.
네. 자, 두 번째.
아, 매력 있으시다.
누구요?
아, 제이님 말하는 게 구수하네.
제이.
모르겠어요. 제가 사실 피겨 말고는 딱히 잘하는 운동이 없거든요.
네. 피겨 말고는이라뇨. 피겨가 얼마나 어려운 하기 힘든
아, 그런가요?
맞아.
그 하나가 얼마나 큰 운동인데.
네. 저도 롯데월드 그 아이스링크 가면 저도 이러고 있는데.
거기 가끔 가서 탔습니다.
네.
저도.
아, 그래요?
네.
네.
사실 성훈 형이랑 니키랑 저를 좀 많이 놀렸거든요. 뭔가 그래가지고 저 평소에 좀 쌓인 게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사과를 해주니 너무 고맙네요.
네.
근데 저는 잘 챙겨주잖아요.
아하.
네, 그렇죠.
아닌가? <laughs>
너무 고맙죠.
네.
네.
N.
<laughs> 넘어가요.
괜히 말했다.
네.
아, 귀엽다.
<laughs>
자, 제이 넘어가죠. <laughs>
입술 피어싱 한 적 있어요?
아, 이거.
그 얘기를 되게 많이 듣는데 아닙니다. 네, 이게 제가
아,
이거요?
네, 찢어진 거예요. 그 건조 찢어진 건데 제가 지금 한 3년째 똑같은 것만 찢어지고.
그것도 괜찮다.
이야.
아, 진짜로.
얼굴이 잘생기니까 입술이 찢어진 게 이제 피어싱으로 보이는 거예요.
아, 진짜로. 그러니까 이게 흉터가 다 미화가 돼 있네요. 아, 좋아요. 아, 좋아요. 옷.
옷은 도슨.
자, 오손도손. 자, 하나, 둘, 셋.